먹어라. 저도 한참 먹었는데 또 여기 와가 있고, 토끼도 여기 있고, 카오스낭이 저쪽에서 먹고 있고요. 애기는 지금 여기서 먹고 있고, 저기 애기들 지금 세 마리가 다 왔어요. 다행이네. 아픈 애가 저기 세 마리가 깃든 사료하고 제가 놔놨거든요. 생선 부드럽게 해가 세 마리가 마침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았더만 아마 한 마리가 다쳤다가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삼색이는 많이 먹고 갔고요. 토끼는 저 위에 직거를 해줬는데 애기들 먹으라고 또 내려왔네요. 그래서 또 제가 좀 챙겨주고, 새는 밑에서 또 먹었는데 지금 있는 거 애들 원래 제가 다 챙겨주고 가거든요. 자, 토끼야 이거 맞아 먹. 쟤도 많이 먹네요. 아까 전에 저기 챙겨주고 했는데 애들이 여기 지금 뭐가 먹는 게 부족한 것 같아요. 어디 제가 안 그래도 제가 이 캔을 따서 애들 더 챙겨줘야 돼서 캔을 벌써 두 개나 땄는데 다 먹었습니다. 이봐요. 예. 그러니까 지금 감당이 안 됩니다. 캔 두 개를 다 먹고 지금 이제 닭가슴살, 생선, 깃든 사료 이래 다 먹었는데 애들이 먹는 게 아유, 이러는데 참 보면 안 됐습니다. 지금 얘도 테크 쪽에 캣맘이 주는 애인데 막 아침 되면 배가 홀쭉하 해가 이리로 자꾸 올라옵니다. 네, 내가 쫓는 게 아니고 그쪽 애들만 안 와도 여기 애들은 진짜 풍족하거든요. 쟤도 그쪽에서 들어먹고 한 애인데 지금 전부 다 저 테크 쪽에 내한테 그러던 캣맘 애 아이들이 여기 지금 다 올라오니까 생선하고 닭가슴살을 진짜 많이 해가 와도 부족해요. 그때는 남았거든요. 남아가 남는 거 여기에다가 부어놓고 사료 부어놓고 위에다가 얹혀놓고 갔는데 지금은 그 막 진짜 애들이 너무 이래 몰려드니까 배가 고프니까 낭이들도 어쩔 수 없나 봐요. 저 봐요. 저 아유 더 챙겨줘야 되겠다. 아유 저 봐요. <laughs> 어쨌건 토끼야 애기들 먹고 있나? 애기들을, 그래 애기들을 저래 자꾸 치즈낭이 유업을 해서 이제는 저쪽에 해놓으니까 얌전하네요. 어쨌건 전부 다 다들 휴일 잘 보내십시오.